배우 송하윤 씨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지목되면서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사건은 가해자로 지목이 되든 피해자로 피해를 입든 사안 자체의 중대성에 비추어 학생들의 지금 현재 상황은 물론이고 미래까지 송두리째 날려버릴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특히 오늘날 학교폭력 사안에 대해서 대학들이 입시에까지 반영함에 따라 그 중대성은 더더욱 심각하다 할 것인데요. 오늘은 어떤 행위까지 학교폭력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학교폭력 사건에서 변호사의 조력이 왜 필요한지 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변협 등록 공식 소년법 전문 변호사 조기현입니다. 많은 분들이 학교폭력이라 하면 신체적 폭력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학교폭력으로 인정될 수 있는 사안은 매우 광범위합니다. 명예훼손, 모욕, 신체적 폭력, 성적인 괴롭힘 등은 물론이고 온라인상의 따돌림, 게임 아이템 갈취, 특히 일 대일로 상대에 대해서 비방하는 행위 등 일반적으로는 형사범죄에 해당하지 않는 행위도 학교폭력에 해당하여 사건이 진행되고 처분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폭 사안이 접수된 경우 사안의 진행과 징계 처분의 수위는 어떻게 될까요? 학교폭력으로 사안이 접수되면 정말 경미한 것은 학교장 차원에서 학교 내 문제로 처리될 수 있으나 피해자 측에서 강력하게 요구하거나 사안이 중대하다 싶으면 교육청 차원에서 학교폭력심의위원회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른바 이 학폭위에서 다양한 징계 처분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징계 처분으로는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 사과, 보복, 협박 등 접촉 금지, 교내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 이수, 심리치료, 출석정지, 학급 교체, 그리고 가장 중한 수준으로는 강제전학이나 퇴학 조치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징계 처분은 그 자체로 불이익이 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생활기록부에 기재된다는 측면입니다. 부모님들도 이 점을 특히 눈여겨보셔야 할 것입니다. 종전에는 비교적 중한 처분이 내려진 경우에만 대학 입시에 영향을 끼쳤으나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많은 대학에서 아주 가벼운 학교 폭력 처분까지 대학 입시에 다양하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반영되는 전형도 수능, 논술, 실기 전형까지 매우 폭이 넓습니다. 이에 더하여 학교 폭력 사안 자체가 중대하다 싶으면 학폭위 처분만으로 끝나지 않고 별도의 형사 절차가 진행돼서 형사처벌이나 소년재판에 따른 소년보호 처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즉, 학교폭력 가해자로 지목이 되어버렸다면 학교폭력위원회에서 내려지는 처분이라는 학폭 처분의 불이익에 더하여 생기부에 기재되어 진학 자체를 박탈당할 수 있는 중대한 불이익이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을 부모님과 학생은 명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학교폭력 사건의 가장 큰 특징은 진술과 증거의 불명확성입니다. 중립적인 입장에서 사건을 처리할 수 있는 교사가 직접 사건을 목격하여 증인이 되는 경우가 드물고, 학생들의 진술은 때에 따라 기분에 따라 또 학생들의 무리에 따라 끝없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건을 심리하는 학폭위 역시 진술과 증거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편파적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학폭위 사건을 제대로 다루려면 학폭 사건의 특징을 올바로 이해하고 이러한 불명확한 증거와 진술 속에서 우리 아이를 제대로 보호해 줄 수 있는 변호사의 선임이 필요합니다. 학폭위 사건에 선임된 변호사는 실제 학교폭력위원회가 개최될 때 출석하여 심리에 참여할 수 있으며 우리 아이를 위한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여 학폭위원들을 설득할 수 있고, 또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중대한 처분이 내려진다면 이에 불복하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까지 수행하여 아이 권리와 이익을 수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폭위 사안이 접수되면 초기 조사 단계부터 적어도 학폭위 심리가 이루어지기 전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하여 적극적인 조력을 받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학교폭력 사안은 피해자 보호도 중요하지만 억울하게 가해자로 지목된 학생의 보호와 미래도 법적으로 충분히 보호되어야 할 중대한 가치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벗기 위해서라도, 과도한 징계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학폭 사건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변호사의 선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금이라도 아이 미래를 지킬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전략과 대응이 필요합니다.